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아래 정돈되어 보이는 땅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토지입니다. 이 땅들은 충남 서산에 위치한 직거래 매물이고요. 이백 평대 토지 총 네 필지로 나뉘어진 땅으로 전부 건축 허가가 되어 있습니다. 건축 설계 비용을 상당수 절감할 수 있겠고요. 한 필지는 현재 나대지인 상태로 토지 지목이 대지로 변경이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직거래 매물이다 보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해당 토지주와 직접 연락하셔서 진행하시면 되는 매물이고요. 원래는 작년 가을쯤 필지당 육천에서 칠천 정도에 매도하려고 하셨던 땅들이에요. 그때는 제 기준에 가격이 좀 높다고 생각했고 토지주 역시 들어간 비용과 노력이 있었기에 싸게 팔기보단 안고 가려 하셨지만 이번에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전부 내려놓으시고 저에게 소개를 부탁하셨습니다. 현재가는 면적에 따라 최저 사천대에서 최대 오천만 원대로 나와 있고요. 모든 필지 균일하게 평당 이십삼만 원에 내놓으셨습니다. 이 정도 금액이라면 건축 허가 나와 있고 어느 정도 지반이 정돈되어 있어 건축 또는 소액으로 투자를 하려 하셨던 분들께 좋은 조건이라 생각이 되어 다녀왔고요. 주변 조건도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서산 테크노밸리가 아주 가깝고요. 메이저급 아파트들이 대거 생겨났습니다. 그렇다 보니 상권이 점점 들어서고 있는 상태로 향후 생활면에서도 점점 좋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밖에 주변의 변화에 대한 내용도 영상에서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내려가서 현장 확인해 보도록 하죠. 차 타고 여기 지금 앞에 보이는 도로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토지주께서 여러 필지로 나뉘어서 매각을 하신다고 하는데요. 한꺼번에 사셔도 될 것 같고요. 따로따로 조금씩만 사셔도 될 땅입니다. 지금 여기 땅 주인분이 오고 계세요. 지금 오셔서 땅에 대한 설명과 여기 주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어볼 건데요. 어, 오시기 전까지 여기 주변 살짝 둘러보겠습니다. 여기 옆에 보면은 나무가 이렇게 쭉 심어져 있는데요. 여러 가지 종류의 나무들이 심어져 있네요. 이것도 주시겠죠? 이렇게만 보면은 평평한 평지로 보입니다. 하지만 전부 이제 나뉘어져 있어요. 여기를 나만의 좀 특별한 쉼터로 사용하시려고 이렇게 꾸미셨는데, 어, 낚시도 좋아하시나 봐요. 여기 낚싯대하고 이런 게 있는데, 어, 이 땅을 이렇게 포기를 하시기까지 좀 많이 힘들었다고 하시네요. 이제 여기서 그리셨던 그림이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태로는 중간에 여기 길이 없는데요. 여기 원래 또 이렇게 길이 날 수 있는 한 필지가 있습니다. 누군가 한꺼번에 이 땅을 다 사신다면 필요가 없겠지만 여기 있는 집들이 이제 따로따로 여기 도로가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 사장님께서 여기 직접 도로를 개설해 준다고 하십니다. 어, 지금 저 앞쪽에 무슨 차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그 비용, 비용을 많이 들이셨잖아요, 또.
애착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투자 대금을 많이 최, 최소한의 비용만 해서
네. 근데 건축비, 이거 건축 설계 비용도 들으셨을 거 아니에요.
다 들었죠. 세금하고. 그게 한, 예, 예, 예.
예, 그, 그러니까요. 그런 비용까지 하면, 네.
아니, 또 좋게 마음을 먹었어요. 왜 그러냐면 또 좋은 분들 오셔서 또 생활하시고 그러면 또 거기를 위안 삼아서,
네. 근데 작년에 연락 주셨잖아요.
예.
근데 제가 <laughs> 비싸서 안 하겠다고.
<laughs> 예.
<laughs> 사장님께는 어떻게 보면 좀 힘든 결정이시지만, 이제 이거를 보시고 뭐 마음에 드시는 분한테는 좀 좋은 일일 수도 있는데, 아, 제가, 제가 너무 깎은 것 같아가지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아, 아니, 아니. 많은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아, 정리, 이번에 정리를 하자.
네.
그래서, 이거 뭐 제가 관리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지금 관리가 안 돼요.
네. 또 타지에 계시니까.
예, 홍성에 있으니까 또, 혹시, 아파트, 거기 보면 하얀색, 거기가 이게, 저 철탑이 없어져요.
네, 저, 저기 아파트 쪽에서 들어왔어요. 네.
일 차적으로.
아, 진짜 이거는, 네, 철탑 없어지는 거가 정말 큰 것 같네요.
예, 예, 그래서, 예, 철탑 없어지고, 그리고 이게 중부발전소 관할이에요.
네.
저 철탑 지중화 공사가 끝나면, 내년 시월에 끝나면, 예, 이십육 년 초에 계획은 없어져서 철거를 해요.
네.
그래서 마을에 지금 공동화기금이 지금, 뭐야, 지금 이장님들하고 거의 협약이 끝나가지고, 삼억 초반대로 해서 다 정리가 끝났어요.
네. 아, 네.
끝나서 이제 지중화 공사를 하는 거고, 이, 이쪽은 이게 전체적으로 순차적으로 없어진다는 이쪽 것도.
아, 이거 이제 순차적으로.
예.
동네에 수도는 들어오나요?
예, 수도는 지금 여기 신청하면 저쪽에서 끌어다 줘요.
아, 저기 동, 여기 집들 있는 쪽에서.
예, 예, 예,
아, 그러면 상수도가 여기까지는 들어와 있고, 지금 여기 콘크리트 포장되어 있는 부분까지는 나라 땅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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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
국유지 도로고, 여기서부터 이제 시-, 땅이 시작인데, 여기도 지금 도로로 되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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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기 위, 위에까지. 네, 도로로 되어 있고, 도로에서부터 지금 각 필지로 연결되는 땅들이 다 붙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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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붙어 있죠.
지적도상.
예, 예,
네. 그래서 건축 허가도 다 받으셨고요, 사장님.
다 돼 있고,
네. 지금 건축 허가가 나 있으면 도면이 이제 나와 있을 텐데, 이제 사장님 연락처를 남겨 드릴 거니까, 예, 이제 계약하시면은 이제 필요한 건 다 이제, 네.
도면이 위, 예, 예, 계획하시면, 예, 드리고, 드리고, 그리고 집이라는 게 이제 각자만의 이제 개성이 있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도면이라 마음에 드시면 저도 되는데, 마음에 안 드시면 설계 변경만 하시면 돼요.
아, 그럼요. 네. 네. 네, 설계 변경하셔야죠. 네.
변경, 변경만 건축사 사무실에 하시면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진행하셔서 신축하시면 돼요.
네.
예,
처음에 건축 설계 비용이나 이런 게 사장님이 어쨌든 다 부담을 하신 거니까, 거기에서 변경하는 비용은 처음 설계할 때보다는 네, 덜 들어갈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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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그,
네. 지금 여기 저기서 올라왔는데, 여기 중간에 여기서 이렇게 땅으로 원래 들어가는 또 이제 필지가 하나 더 있지 않, 않나요?
예. 이쯤에 들어가죠.
아, 한 그 정도쯤인가요?
예, 지금 저, 저 돌
음, 제가 요거 정확한 경계는 이따가 드론으로 여기 멀리에서 지적을 표시를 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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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 여기 보니까 지금 나무도 되게 무슨 묘목을 심은 게 아니라 꽤 그래도 수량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나무도 다 예뻐요. 예쁘고 제가
이거 몇 년 키우신 거예요?
보통 이게 한 이십 년 정도 넘어요. 이게.
아, 다 이십 년 정도 넘은 나무들이고.
예, 예, 예. 그리고 단풍나무 같은 경우도 좀 예뻐요. 보시면.
네.
단풍 질 때 되게 예뻐요.
어, 지금도 예쁘네요.
예, 예.
네.
그리고 그냥 이건 조경수로 다 드리는 거 하고,
네. 전부 다, <laughs> 전부 다 주시는 거.
예, 요건, 이, 요건, 요건 이팝나무.
아,
이건 이팝나무예요. 이팝나무고. 이 공작 단풍 같은 경우는 저기에 수정이 껴 있어요.
오.
수정, 저 나무. 그냥 저 나무도 드릴게요.
수, 수정이 뭐예요?
그 자수정이라 그래가지고.
어? 돌이요?
어디서, 예, 돌인데 수, 수정 속에 이제 수정, 수정 껴.
아, 어, 그게 저기 왜 저기서 자라나는 거예요?
제가, 제가 꼬맹이 때 저기다 껴놨어요.
아, <laughs> 근데 계속 자란 거예요?
그, 예, 그렇게 물고 크라고 해준 거예요.
이야.
그래서 저 돌을 물고 있어요. 하나 또 있을 거야.
아,
물고, 물고 크라고 제가 물고 줬어요.
네.
그래서 이 소나무도 이것도 제가 관리가 안 되고 전지만 하면 이쁘거든요.
아, 그러, 네. 아, 그러게요.
예, 전지 관리를,
아, 이거 아까워서 어떡해요?
아유,
여기서 뭐 이렇게 하려고, 아, 옛날에 여기 건물이 있었죠?
예, 제가, 예, 예, 가건물 지금은 다,
지금, 지금 현재 여기 지금 정확한 경계는 여기서 뭐 육안상 볼 수는 없지만 요 앞쪽 요 일부가 지금 대지로 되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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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일종 근린으로, 예, 되어 있고요.
예, 예, 예,
여기 옛날에는 뭐 건물을 지었다가 지금 철거를 하신 상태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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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건물로 있다가, 예,
네. 네. 네, 이제 여기는 뭐 바로 건축을 하셔도, 예, 되겠네요.
예, 예,
그 뒤쪽에 무슨 우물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사장님 일부러 이렇게 파, 파놓으신 거예요?
예. 이게,
건수 이렇게 나오게?
아, 이게 지금 예전에 그 공사할 때 여기 이쪽 밑에서 물이 좀 나오길래 파놨더니, 예, 좀 고여 있기도 하고 비가 많이 오면 많이 고이고 비가 안 오면 안 오는데 조금씩 고여 있어서 가끔 겨울에 고라니도 와서 물도 어, 뭐 먹고 가 그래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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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먹고 가고.
이 낮 개구리도 어, 어디서 왔는지 살고 있고, 예.
아, 예, 어, 그러게요. 개구리가 지금 막 펄쩍펄쩍 뛰네요.
관리를 못해서 그냥 이렇게 좀,
네. 아니, 이게 이제 또 이런 걸 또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또 모기 많다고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리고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그냥 유지하셔서 좀 더 예쁘게 주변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개구리가 있어서 모기는 없어요.
네.
<laughs> 개구리가 다 잡아먹어서.
아, 다 잡아먹는구나.
예.
네, 지금 전봇대 지금 전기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예, 이거는 함은 철거하는 상태고 신청만 하면 함만, 함은 다 예.
네.
이거는 공동적으로 다 쓰시면 돼요, 네 분이서.
지금, 네.
예,
그리고 지금 여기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전부 그냥 통으로 한 필지처럼 보이지만 여기가 지금 세 필지잖아요.
예, 예, 다 나눠져 있어요. 예,
거의 한 이백 뭐 평 초반에서 중반까지 세 덩어리로 나눠져 있는데, 제가 그거는 하늘에서 드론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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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쪽 저희가 지금 주차해 놓은 공간, 지금, 지금 길에서 이렇게 올라왔을 때 여기도 지금 이백 몇십 평 뭐 이렇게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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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필지가 따로 돼 있죠.
네, 한 필지가 또 되어 있고, 현재는 여기 처음 봤던 대지를 제외한 나머지 필지들은 전부 이, 현재 지목은 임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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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임야하고,
네, 건축 허가는 득해진 상태고요.
예, 예, 예.
건축 허가는 언제 받으셨죠?
이게 십칠 년도인가 그럴 거예요. 십칠 년도 가을?
어, 지금 현재 건축 허가 기간을 이제 연장을 계속 하셔서 지금 현재 유지 상태시고, 바로 건축을 하셔도 되고 또 연장을 하셔서 지금 당장 계획이 없으시면 이제 뭐 도면 수정하시고 나중에라도 건축을 하실 수 있는 땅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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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이제 이 대지를 이렇게 상당히 높여놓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그 주위에 그 시선이나 그런 거를 되게 좀, 음, 뭐랄까 좀 독립적인 공간으로 만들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대지를 높였고 진입로를 저렇게 하나 해놨고, 주위에 무슨 뭐 사람들이나 뭐 주민들이랑 부딪히고 뭐 그런 게 전혀 없이 나만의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또 그리고 요즘은 정말 의외로 아니 이런데 왜 카페가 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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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싶을 정도로 시골 깊숙한 구석에 대형 카페 같은 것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예,
그리고 이 자리도 되게 탁 트여 있어서 카페 같은 거라고 마당도 넓고 넓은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기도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런 거 관심 있으신 분도 오셔서 한번 보시고.
이쪽 근생으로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예쁘게 그냥 그 뭐랄까 좀, 예, 저는 카페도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예, 그 독립적인 공간으로 아주 딱 떨어진 공간이라 주위에 이제 전혀, 예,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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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편하게 그냥 혼자,
네, 그러니까요. 네. 네, 들어오면서 봤을 때 그 주변 마을 동네에 가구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예, 많지도 않고, 이 시, 쉽게 막 시끄러운 것도 없고, 그래서 조용하고, 예, 예,
네. 네. 그럼 사장님 저기 앞쪽에 지금 여기 나무에 가려서 잘 보이진 않지만 저기 앞쪽에 그 뭐 조그만 축사가 하나 있잖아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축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한번 해주세요.
아, 저거, 저 축사는, 어, 기존에 대량으로 그 소를 키우는 축사가 아니고, 기존에 뭐 조그맣게 소규모로 하시던 동네 분이 그냥, 예, 고, 그 상태로만 유지하고 있어서 더 증축도 못하고 하는 상태예요, 법적으로.
네. 네.
그래서 그냥 기존에 있는 소 몇 마리만 관리하시고 이렇게 키우시는 거라.
네. 제가 여기 아래쪽에서도 저게 이제 처음부터 눈에 보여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창문을 열고 냄새도 맡아보고, 지금 여기서도 뭐 냄새는 전혀 나진 않, 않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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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냄새는 없어요. 왜 그러면 저 농장주 사장님이 되게, 왜 그러냐면 저기 주위에 집이 몇 채 있어가지고 예민하게 하셔가서 분비물이나 뭐 축산 저기 뭐야 그런, 예, 분비물 같은 경우도 되게 예, 신경 쓰게 잘 하셔가지고 냄새는 전혀 없어요.
네. 아, 배설물 같은 거? 예. 네. 어, 여기 뭐 저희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여기 어차피 관심 있으시면 한번 오셔서 봐보시면은 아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진짜 깨끗해요. 오셔서, 예. 예.
뭐 지금 주변에 뭐 공기 좋다 뭐 이런 느낌밖에는 들진 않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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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하고, 예.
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저기 앞쪽에 저 송전탑, 저는 요게 제일 걸렸어요.
예, 예.
작년에 아 이제 좀 주변에 송전탑도 있고 뭐 이제 <laughs> 그런데 아, 땅값이 너무 비싼 거 아닌가, 아 저 못하겠습니다 했던 게 이 송전탑이 너무 앞에 보여서, 근데 거리는 좀 떨어져 있더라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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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아, 예.
저는 좀 커서 그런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네, 요 송전탑이 그래도 이제 수-, 여기가 단계별로 없어진다고 지중화 작업이 된 이후에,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지금 지중화 작업을 하고 있어요. 하고 끝나면 이제 저쪽 전면에 보이는 것부터 철거되고 요것도 이제 점차적으로 다 철거된다고 중부발전소에서 이제 예, 예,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네, 네. 아, 이, 이 쉼터도 좋겠지만 장기적으로 투자 목적으로도 괜찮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괜찮아요. 예.
지금 토지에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 직접 사장님께 연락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사장님 연락처를 남겨드리고요.
예. 예. 예.
관심 있으셔서 와주신 분들께 좀 더 자세히 설명도 해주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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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여기 뭐 건축에 대한 이야기, 뭐 주변 상황에 대한 이야기, 그런 것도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드론으로 경계 확인해보고요. 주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전체의 경계는 이렇습니다. 모든 필지 전부 다 합친 면적은 천 평이에요. 주소는 충남 서산시 성연면 고남리에 위치해 있고요. 정확한 지번은 주인분 연락처를 드릴 테니 꼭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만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도로로 사용될 부분의 경계입니다. 현황 도로와 일부 임야로 되어 있으며 이 부분의 경우 지분으로 거래한다고 하시니까요. 내 필지 기준 약 이십오 평 정도가 도로 지분이 될 듯 합니다. 일 번 필지입니다. 면적은 이백육 평으로 현재 일종 근린생활시설 대지로 지목 변경이 완료되었습니다. 일종 근린생활시설로 소매점 가능하겠고요. 용도 변경하여 주택을 지으셔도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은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적용받겠고요. 다른 필지와는 달리 일 번 필지만 현재 대지로 지목 변경이 완료되어 있는 상태지만 가격은 전부 동일하게 평당 이십삼만 원에 매도하시겠다고 하네요. 대지인데다가 금액도 낮은 수준이라 가장 먼저 팔릴 땅일 것 같습니다. 평당가 적용했을 때의 금액은 사천칠백삼십팔만 원이네요. 이 번 필지의 모양입니다. 도로 일부 경계에 포함이 되어 있으며 지목은 임야, 건축 허가 득한 상태로 면적은 이백오십육 평입니다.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적용되는 곳이고요. 평당가 적용했을 때의 금액은 오천팔백팔십팔만 원으로 이곳에서 가장 면적이 큰 필지 되겠습니다. 삼 번 필지입니다. 네모 반듯한 토지로 지목은 임야, 건축 허가 받은 상태이고요. 면적은 이백삼십육 평입니다. 다른 필지와 마찬가지로 생산관리지역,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적용받겠습니다. 평당가 적용했을 때의 금액은 오천사백이십팔만 원입니다.
마지막 사 번 필지입니다. 지목은 임야, 건축 허가 받은 상태로 도로에 가장 가까운 필지이고요. 면적은 가장 작은 이백사 평입니다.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로 다른 필지들 모두 같은 조건이었고요. 평당가 적용했을 때의 금액은 사천육백구십이만 원으로 가장 낮은 가격대 필지로 일 번 필지와 함께 가장 많은 문의가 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고민하는 순간 이미 누군가 사버릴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현재 건물은 없지만 땅의 모양으로 봤을 때의 향은 아래 방향 기준 북서향으로 향이 조금 아쉬울 수도 있겠습니다. 향후 건물을 짓거나 할 경우 일조량을 고려하여 건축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영상에서 보셨듯이 뒷산이 높지 않아 낮 동안은 해가 잘 들 것 같네요. 주인분과 연락 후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정확히 알 수 있으실 거예요. 필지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으니 관심 있으시다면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마음에 드는 땅 선택해 보시고요. 오늘은 서산 테크노밸리 인근 조용한 곳에 위치한 개인 직거래 토지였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본 그대로 보여드리고 주인분께서 해주신 이야기를 담은 영상입니다. 영상 설명란과 댓글창 고정 댓글로 주인분 연락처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관심 있으시고 궁금하신 분께선 주인분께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